마태복음 26장 29절. Λέγω δὲ ὑμῖν οὐ μὴ πιω ἀπ᾽ ἄρτι ἐκ τούτου τοῦ γενήματος τῆς ἀμπέλου ἕως τῆς ἡμέρας ἐκείνης ὅταν αὐτὸ πίνω μεθ᾽ ὑμῶν καινὸν ἐν τῇ βασιλείᾳ τοῦ πατρός μου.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. 내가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. 지금으로부터 이 포도나무에서 난 것으로부터 저 날까지. 그때는 언제냐면 내가 그것을 마시는 날 너희들과 함께 새롭게 나의 아버지의 나라에서. 먼저 οὐ μὴ 그리고 가정법이 쓰였습니다. πίνω가 마시다. 그런데 οὐ μὴ 두 개의 부정 접사를 쓰면서 가정법을 쓰면 부정과거 가정법입니다. 굉장히 강조를 하는 부정이 됩니다. 그래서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. 지금으로부터 이 this 그리고 γενήματος는 난 것입니다. produce 생산이 된 것을. 그런데 포도나무로부터 생산이 된 것을 마시지 않을 것이다. 결국 포도주를 말씀하시는 것인데 앞에 잔을 이것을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. 언제까지? 저 날까지. 그런데 언제, when 그리고 안이 붙어서 안은 가정법이 쓰입니다. 저 날은 언제냐 하면 내가 그것을 마시는 날, πίνω 여기에서는 안 때문에 가정법입니다. 현재 가정법. 내가 마시게 될 그때에. 그리고 너희들과 함께 μετά 그리고 ὑμῶν입니다. 그런데 ὑμῶν에서 강숨표로 시작을 하는 모음이 쓰였기 때문에 앞에 알파가 탈락이 되고 그리고 타우가 세타로 바뀌었습니다. μεθ᾽ ὑμῶν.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마시냐면 καινόν 새 것으로 마실 때까지. 여기에 쓰인 형용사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. 부사적으로 새롭게 그것을 마실 때까지 나의 아버지의 나라에서, 성부 하나님의 나라에서, 즉 천국에서 그때까지는 마시지 않을 것이다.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잔은 마지막으로 살아계실 때 드시는 잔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